오늘 증권사 추천주들은 IT 쪽에서 종목들이 많이 좀 제시가 되고 있네요. 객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보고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토러스투자증권 영업부로 가보죠. 박상조 대리입니다. 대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장 추천주로 어떤 종목 고르셨습니까?
네, 오늘 추천할 종목은 파라다이스입니다.
파라다이스요. 앞서서 증권사 추천주로도 이름이 오르기도 했는데요. 파라다이스 어떤 관점에서 봐야 될지 설명을 해주시죠.
네, 동사는 카지노, 호텔, 건설, 여행 등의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주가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서 동사의 과거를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파라다이스 그룹의 창업주인 고 전락원 회장이 지난 2004년 말에 별세하였습니다. 그 당시 아들인 전필립 현 회장 등에게 물려준 재산이 총 2,300억대였는데요. 당초 파라다이스 그룹 2세들이 세무서에 자진 신고한 상속 금액이 430억 정도였지만 2006년도 국세청의 심층 세무조사 결과 100억 원 규모의 추가 세금이 부과되어 상속세 규모가 총 540억으로 늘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전필립 회장 등 그룹 2세들은 2009년에 걸쳐 완납을 하였는데요. 상속 관련 문제가 해결된 2010년 이후부터 작년까지 5배 정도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동사의 적정 가치를 찾아가는 그런 과정으로 보여지고 또 현재 진행형으로 판단이 됩니다. 중국 VIP drop 비중이 60%인 동사는 방한 중국인이 향후 2015년까지 연평균 15%씩 증가가 예상되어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외국인 카지노 시장의 진입장벽과 51%의 시장 점유율을 감안한다면 지속적인 수익률 증가가 분명해 보입니다. 그리고 파라다이스 글로벌이 운영하고 있는 부산 카지노와 인천 카지노가 동사로 통합될 예정인데요. 영업장 통합으로 외형 성장이 가능해 보이며 순이익 기준으로 연평균 40%의 증가가 예상됩니다. 그래서 목표가 2만 원과 손절가 16,000원을 제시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실상 4분기 실적은 좀 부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12월에 주가가 좀 조정을 받았는데요. 다만 이 부분은 시장에서 너무도 다 인지를 한 그 부분이기 때문에 주가에 반영이 됐다라는 시각들이 좀 많습니다. 오늘 박상조 대리가 언급한 이런 모멘텀들을 보면서 투자 전략을 세워보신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목표 주가 2만 원, 손절 가격 16,000원으로 제시가 됐습니다. 객장 추천주 살펴봤습니다.